부산의 좌천범일통합2지구 도시환경정비사업에 현대엔지니어링과 GS건설 컨소시엄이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. 여기가 지금 좌천범일통합2지구인데요. 잘 모르시죠? 그래갖고 어딘지 입지 보셔야 되겠죠? 자, 여기가 범일동입니다. 여기가 좌천동 지하철역입니다. 좌천동 지하철역이고, 여기가 지금 오션브릿지라고 건물 두 개 올려놓고 중간에 그 연결 다리 있는 그 건물, 그 아파트 오션브릿지가 있고요. 여기에 지금 한창 건축하고 있는 게 두산위브하버시티라고, 여기가 지금 좌천범일 통합 3구역 재개발해서 짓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바로 그 옆에 여기에요. 여기 요 구역을 재개발하는 게 통합 2구역입니다. 좌천범일 통합 2구역. 여기가 통합 3구역이니까 바로 붙어 있어요. 하나의 그 단지로 단지처럼 뭐 묶여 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낼 가능성이 없습니다. 현재 시공사는 GS 자이가 되겠죠. 그러면은 GS 자이가 될 것이고, 현대엔지니어링 힐스테이트가 되겠죠. 그래서 이름이 자이힐스테이트 하이퍼시티라는 이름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두산보다는 그래도 뭐 GS 현대가 한 수 위죠. 그래서 브랜드 면에서는 여기가 더 한 수 위고, 입지 환경은 뭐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. 입지는 거의 동일하고, 초등학교는 여기에 길 건너에 있는 이 초등학교를 갈 것이고, 여기 다 상업지예요, 상업지. 그래서 57층으로 지금 개발한다고 합니다. 지하철은 여기 지금 좌천역으로 가게 될 건데, 여기서 나와서 요렇게 되니까는, 그죠? 아파트가 요렇게 들어설 거니까 요 육교 지나서 딱 하면은 바로 지하철 탈 수도 있고, 1호선으로. 뭐 입지는 나쁘지 않습니다. 매우 좋아요. 자, <clears throat> 그런데 재밌는 게 지금 이 입지가 제가 왜 좋다고 하느냐. <clears throat> 요 통합 3지구, 3구역하고 이 통합 2구역을 왜 제가 좋다고 하느냐. 요 통합 2구역이죠. 요렇게 묶이는 게 바로 북항 재개발입니다. 요 북항 재개발 되면은 지금 북항 재개발 한참 만들고 있다는 거죠. 북항 재개발 1단계 끝나고 나면 2단계 해가지고 쭉 나올 건데까지 2단계 가지고 완공되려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은 뭐 되긴 될 겁니다. 언젠가는. 그때 이 배후 주거지로서 여기에 신축 고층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면은 상당히 위치를 볼 수 있을 자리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는 뭐 교통이 좀 애매해 보이기도 하는데, 이런 게 있습니다. 뭐가 있는가 하면, 자, 씨베이파크선이라는 게 있습니다. 북항 재개발 지역을 관통하는 씨베이파크선. 씨베이파크선은 트램이에요. 트램. 그 트램은 제가 울산 트램 설명할 때 말씀드렸는데, 그 노면 전차라고 보시면 돼요. 따로 뭐 지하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노면 위에다가 레일 놓고 그 레일 위로 뭐 한 서너 량 정도 되는 소형 그 열차가 달리는 형태. 그게 트램입니다. 이 노선도를 보십시오. 지금 요거는 지금 확정된 사실입니다. 씨베이파크선이라 해가지고 여기 지금 중앙동에서부터 시작해서 북항을 쭉 통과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고전역까지 해서 여기 저 시민공원이죠. 시민공원까지 들어가는 형태. 요게 지금 씨베이파크선입니다. 지금 1단계 해가지고는 여기까지 연안여객 터미널까지 1단계가 먼저 지금 착공을 했고 진행하고 있습니다. 뭐 준공이 언제일지 곧 된다고 하는데 언제일지 확실치 않습니다만, 여기에 지금 요 108번 보이시죠? 108번 역 정거장, 트램의 108번 정거장. 여기가 아까 보셨던 여기에요. 여기에 그 트램 정거장이 들어온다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이 트램 정거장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북항에서 여러 가지 상업시설이 많이 들어오게 될 건데, 여기에도 뭐 오페라 하우스도 들어오고 뭐 오만개 다 들어오겠죠. 상업시설도 들어오고 다 들어오게 될 건데, 여기에 일하는 분들은 이 트램을 타고 여기서부터 바로 막 한 10분 만에 출근할 수 있는 거리가 형성된다. 한마디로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. 그래서 여기 입지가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 바로 서면하고도 바로 가깝죠, 그죠? 가깝고 괜찮은 입지입니다. 그리고 이 북항의 조망들이 다 나오겠죠. 그것도 남향으로 조망들이 다 나올 것이고, 이 북항대교가 다 보이시잖아요, 그죠? 부산항대교 조망 쭉 나올 것이고 남향으로 괜찮은 입지입니다. 그래서 좀 관심을 가졌는데, 조감도 보십시오. 이제 조감도 보니까 좀 멋지게 보이죠? 57층으로 개발할 거라고 합니다. 지상 57층, 지하 6층, 8개 동으로 1937가구, 오피스텔 703가구, 703가구. 전체 합치면 그러면 한 2700 조금 안 되겠다, 그죠? 한 2650세대 정도 되겠다.
그래서 요거 제가 조금 조사를 해봤거든요. 제일 궁금한 게 뭐, 그래서 이거 뭐 프리미엄이 얼마야 이런 게 제일 궁금하시죠. 여기 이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거 두산 위브 더 제니스 하버시티, 요게 한번 볼까요? 그럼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? 톡 눌리면은 2023년도 내후년도 5월달 입주다, 그죠? 2년 조금 안 남았네. 요거는 2040세대거든요. 세대수 규모에서는 이 구역이 좀 더 많죠. 이건 오피스텔 폼에는 안 해요. 제가 그걸 모르겠는데 오피스텔 폼 안 했으면은 이게 더 많고, 뭘 보자 하는 거는 지금 여기에 분양가입니다. 33평 분양가가 3억 7천이었어요. 이게 한 1년 반쯤 전에 아마 분양했을 겁니다. 제 기억으로 1년, 1년, 1년 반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4억이 안 됐죠, 분양가가. 4억이 안 되는 분양가였는데 3억 7천이었는데 현재 프리미엄이 5억 이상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매매가가 한 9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뭐 이거 여기에 있는 거, 이런 것들 전부 다 다운 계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실거래가 아닙니다. 이거 보시면 보고, 이 아파트 4억 2천에 거래됐던데 저도 4억 2천짜리 물건 주세요 하면은 나가랍니다. <laughs> 자, 3억 7천인데 현재 거래되고 있는 거는 9억, 프리미엄이 한 5억 이상, 5억 한 2, 3천 정도 붙어 있다. 이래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옆에 있는 이 구역, 지금 여기는 이 구역이죠, 그죠? 통합 2구역은 지금 프리미엄이 4억 정도 되더라고요. 4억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차이가 여기하고 3구역하고 2구역하고 차이가, 프리미엄 차이는 한 1억 한 3천 정도밖에 안 나죠. 그런데 여기는 아직 사업 시행인가도 못 받았어요. 언제 될지 몰라. 이 상태에서는 언제 될지 몰라요. 여기는 지금 짓고 있고 내후년에 입주고. 자, 그렇다면은 P 4억을 주고 이걸 사는 게 맞는가? P 5억 3천을 주고 이걸 사는 게 맞는가? 저는 당연히 이걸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 P 차이라면은. 왜? 재개발 재건축은 시간과의 싸움이에요. 시간 싸움인데 이건 다 지었어. 이제 다 지었고 2년 안에 입주야. 여기는 언제 될지 몰라. 언제 될지 몰라. 아직 사업 시행인가도 못 받았어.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사업 시행인가는 나야지 리스크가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. 사업 시행인가 나고 나서도 입주까지는 재수 없으면은 10년 걸려요. 어느 걸 투자하는 게 맞겠습니까? P 불과 1억 3천 차이인데.
제가 뭐 그렇다고 뭐 이거 두산위브하버시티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닙니다. 전 이 물건 없어요. 여기도 입지가 상당히 좋아요. 입지는 뭐 거의 동일하다 봐도 되고, 그죠? 브랜드가 이게 더 좋죠. 자이하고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니까 두산하고는 아무래도 한 수 위죠. 그렇죠. 그거 하나의 메리트만 가지고 지금 들어가기에는 글쎄요. 다른 기회도 많을 것 같고, 이 둘 중에 선택을 한다면은 잘 생각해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.